날 좀 벗어, 날 좀 벗어, 날 좀 벗어. 야, 후후. 오늘도 무사히 하루를 잘 보냈다. 안녕하십니까. 생활밀착형 유튜버, 유튜브계의 필수 소비재 말표 구두약 같은 남자 퇴근남유경우 인사드립니다. 반갑습니다. 저는 항상 요 감성적으로나 맛적으로나 실용적으로나 요 가마솥 뚜껑을 안주를 데피는 용도로 사용해 왔었는데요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솥뚜껑에서도 맛있게 국물을 끓일 수 있도록 아이템 준비해 봤고요. 싹 이렇게 얹으면 되겠죠. 아, 마음이 편안하다. 가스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편안하게 이렇게 또 연결해 주면 되고, 자, 이렇게. 그리고 바닥에 멀리 이어지는 본격 안주 소개에 앞서 언제나 스타트 한 잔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 자, 가보자고! 순대 곱창 전골 가보자고. 자, 콩나물, 육수 싹. 이제 순대와 재료들. 아, <laughs> 벌써 맛있다. 보수 가지고, 깨순 가지고. 와, 푸짐하네요. 간만에 설레네 이거. 심쿵하네요. 열심히 일한 당신, 퇴근 후의 시간을 즐겨라. 짠! 안주가 완성되기도 전에 혼자 흡입을 하고 있네요. 빈속에 이렇게 술을 마시면 흡수가 너무 빠르기 때문에 속도 조절 좀 하겠습니다. 오늘도 너무 흥분했네요. 맛있는 안주 보니까는 막 아직 맛있는지 안 맛있는지 모르겠지만 비주얼적으로 괜찮은 안주 보니까 막 눈이 벌써 벌게져가지고 막 시를 달라달라 그러는데, 속도 조절, 속도 조절. 워워워. 12시에 밥 먹고 지금 18시면은 배가 한참 고플 때 됐죠. 소세지. 저는 정말 소세지 좋아합니다, 여러분들.
살짝 살짝 요 국물을 요 위에 얹어주라 그러더라고요. 설명서대로 딱 우린 딱, 예, 전문가들의 의견을 존중해줘야 됩니다. 예. 이걸 만든 사람이 이거에 대해서 제일 잘 알겠죠. 예, 괜히 고집 부리고 그러면 안 돼. 아, <laughs> 근데 이거 혼자 먹기 양이 좀 많다. 와, 냄새 진짜 기가 막히네요. 순대전골이 이렇게 끓는 것을 또 기다리다 보니까 저희 집 근처에 굉장히 맛있는 순대전골집이 있거든요. 아, 거기 진짜 둘이서 가면 순대전골 소자를 딱 시키면 먼저 밑반찬 싹 놔주고 그 다음에 편육이 나옵니다. 편육. 와, 그 편육이요. 우리 일반적으로 먹는 그런 편육이 아니야. 식당에서 서비스로 나오는 건 본다 이러면 약간 어두침한 약간 티티끄리무리한 갈색 스리무리한 그런 색깔로 딱 나오지만은, 야, 여기는 편육 자체가 핑크핑크합니다. 마치 고사진의 돼지 얼굴, 그 얼굴의 그런 화색처럼 편육 자체가 색깔도 핑크핑크 해가지고 아주 뭐라 해야 될까, 좀 신선함이 느껴집니다. 편육에서. 그 딱 실질적으로 그 편육을 한 젓가락 딱 먹으면 이미 순대 전골 시작하기 전에 이미서 소주 2병 정도는 먹고 시작하는, 그리고 편육 리필 한 3번 정도 돌려줘야 되고. 갑자기 편육이 먹고 싶네. 드디어 끓기 시작하는데요. 한 10분 정도 끓여주겠습니다. 여러분들 보시기에 짧은 시간이지만 저는 지금 거의 30분 넘게 <laughs> 지금 이걸 끓이고 있습니다. 이거 왜 이렇게 안 끓냐 이거? 아, 이거 가스 워머를 사야 될 것 같아요. 가스통 자체가 차가워져 버리니까 화력이 엄청 약해져 버립니다. 저온 숙성의 과정을 거치고 점점 끓어오르고 있습니다. 지금쯤 맛은 어떤지 중간 체크. 아, 좀만 더 끓이자. 와, 이제 된다. 이제 됐어. 와, 진하다. 한 잔 안 할 수 없네요. 기름진 우리의 인생을 위해서 한 잔 하겠습니다. 짠! 자, 숟가락에다가 순대 하나 올리고 깨순이 한 장 싹 올려가지고. 와, 아, 뜨거워. 와, 밥을 안 먹을 수가 없다 이거.
와, 요 밑에 또 콩나물도 쫙 깔려 있었는데. 아, 콩나물. 자, 밥에다가 곱창 하나 올리고 콩나물. 와, 고소하다. 와, 좋네. 아, 좋다. 요런 곱창 전골, 요런 거는 기름진 맛으로 먹는 건데, 저는 삼겹살을 먹어도 비계 쪽이 많은 부위, 닭을 먹어도 닭 껍질이 많은 부위, 이 음식의 맛은요, 건강에는 좋지 않겠지만 이 기름에서 맛이 다 나오는 거거든요. 지금 이 잔만큼은 기름을 좋아하시는 분과 함께 하겠습니다. 자, 나는 음식을 먹을 때 굉장히 기름진 걸 좋아한다. 짠. 아, 좋다. 와, 순대 하나. 아, 뜨거워. 확실한 느낌이, 서양에는 순대, 한국에는 서양에는 소세지, 한국에는 순대. 진짜 소세지 맛이 진하게 납니다. 와, 소세지 맛인데 거의 잔슨빌 소세지와 거의 맛이 흡사하네요. 소세지 매니아인 또 저로서는 충분히 만족스러운 맛이네요. 콩나물을 싹 이렇게 얹어주고, 진짜 이 정도면 특급 안주죠. 콩나물로 해장하면서 소세지 맛 순대 먹어주고 완벽합니다. 짠! 아, 맛있다. 조금 더 매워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아, 팽이버섯. 요것도 별미지. 소스에 한번 순대 찍어 먹어보겠습니다. 와, 소스 있는지도 몰랐네 지금까지. 팽이버섯은 거의 식감이 90%죠. 팽이버섯 국물에 한번 마지막으로 싹 한번 적사가지고.
와, 밥을 가져와라. 와. 전골 특. 시간이 지날수록 국물이 졸여들수록 맛은 배가 된다. 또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술자리가 무르익을수록 저 퇴근남유경우 같이 기분이 up 되는 것 같습니다. 짠 하시죠. 오늘도 그냥 막 피로회복 그냥 공짜다. 이거다. 자, 어떻게 조합해 볼까요? 이번에는 자, 깨순 올리고 여기 위에 곱창 심지어 2개, 거기에 버섯. 어떤 이런 국물 요리를 어떻게 혼자서 먹으면서 혼술을 하냐? 혼자 먹어보세요. 더 맛있어. <laughs> 짠. 진짜 혼자서 온전히 이 맛을 느끼고 싶습니다. 괜히 같이 먹고 이러면 순대 하나 남았는데, 아, 이거 솔직히, 응? 보통 지인들과 만나면 서로 양보한단 말이야. 이 순대 마지막 남은 하나 정도는. 거기서 대참사가 일어납니다. 서로 먹고 싶은 순대 하나지만 결국에는 서로 그 순대를 안 먹어. 결국 그래서 이 순대의 마지막 진짜 엑기스 이 순대 하나가 짬처리 된다고. 아, 정말 안타까운 현실이죠. 그럴 바에 그냥 혼자서 먹으면서 눈치 보지 말고 다 먹어버리겠습니다. 눈치 볼 필요는 없어. 와, 근데 요즘에 순대 진짜 맛있어졌다. 와, 이거 양보 못한다 이거. 진짜 이제 곱창에 기름이 쫙 우러나가지고 한 숟갈 딱 먹으면 기름이 샥 목구멍으로 샥 넘으면서 부드럽게 이렇게 코팅이 샥 됩니다. 좋네요. 아, 목구멍 완전히 오늘 기름칠 싹 해주면서 저희 같은 또 기름쟁이들 목구멍에 먼지 많거든요. 기름으로 싹 한번 헹궈주고 좋네요. 짠! 아, 이제 느끼할 때쯤 깍두기 들어가죠.
여기가 무릉도원이다. 머리가 싹 씻겨져 가는 그런 느낌. 요걸 또 만약에 밖에서 먹었다 이러면은 사장님 여기 국물 좀 비워내고 볶음밥 2개 볶아주세요. 든든하게 술밥까지 채워서 집에 갈 수 있거든요. 술을 먹고 난 다음에는 항상 밥을 충분하게 먹어주는 게 좋은지 안 좋은지 사실 잘 모르겠지만 저는 아마 좀 밥을 먹고 자거나 물을 배부르다고 느껴질 정도로 마시는 게 다음날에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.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. 한잔 합시다. 아, 오늘도 이렇게 하루가 간다. 잘 가라. 짠! 소세지 맛의 순대, 그리고 소세지 맛의 소세지. 이 콜라보는 어떨지. 소세지 맛에 소세지 맛을 더했더니 오히려 마이너스네요. 예, 아무런 개성이 사라져 버렸어요. 이 조합은 아니야. 결국 오늘도 끝이 오네요. 마지막 한 잔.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들이 있기에 오늘도 피로회복 정말 잘하고 갑니다. 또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하고 고맙고 행복하세요. 짠! 아, 좋다.